그런데 이러한 정념 수행이 이제 부처님 제자가 점점 늘어나니까 어떤 사람들은 부처님 회상에서 같이 있다가 같이 탁발도 하고 참선하다가 참선하다가 같이 이렇게 다니다가 설법도 듣고 하다가 저녁으로 따로 혼자서 이렇게 정념 수행, 즉 부처님 말씀을 기억을 다시 한번 더듬어서 살펴보는 것이 정념 수행이고, 조금 제자들이 점점 늘어나니까 부처님은 조금 한 60명 제자들이 넘었으니까 다 따로 따로 가라. 두 사람 이상도 가지 마라. 이 이야기들을 널리 설하고 전법을 전파해라 그랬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자들이 멀리 떠나다 보면은 그 제자한테 그 사람, 다른 사람도 듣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을. 그 유명한 사리불을 출가시킨 마성비구 같은 경우는 워낙 탁발하는 모습이 어젓하니까 사리불 존자는 원래 그 반야심경의 주인공 사리부트라. 사리불 존자는 사리자라고 그러지. 사리불 존자는 외도 수행을 한 사람인데 어느 날 부처님 제자가 탁 그 라자가 왕사성을 쭉 탁발하되 쭉 그런 폼이 위가 너무 참 사람은 대략 품위로 보면 대략 짐작하는 그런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보니까 너무 훌륭해 보니까 다가가서 당신은 누구의 제자고 어떤 수행을 하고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십니까? 물으니까 나는 고타마 싯다르타의 고타마의 제자고 우리 부처님 아불대사문, 우리 부처님 대사문께서는 늘 모든 법은 인연으로 따라 생하고 인연으로 따라 변한다. 이것이 늘 우리 고타마 부처님께서 설하시는 설법이다고 이렇게 설명하자. 그 후로 사리불 존자, 목련 존자가 잇따라 이제 부처님 제자가 되는 그런 과정이 있죠. 그래서 부처님 제자들한테 또 들어서 그걸 봐서 전해들은 사람이 그래서 성문이라 그래. 성문. 성문 연각 보살이 있죠. 성문 소리성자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그것을 기억해서 그 기억을 전해들은 그를 기억해서 생각하고 명상하고 살피는 것을 정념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념 수행을 하는 것은 쉬운데 부처님이 보통 우리가 이제 좀 정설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부처님 연대기로 보면은 35살 때 성도하셔서 45년 동안 설법을 하시고 80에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45년간을 설법을 하신 분 아닙니까? 부처님이 참 말씀을 많이 하셨을 것을 우리 경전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죠. 그 설법을 참 많이 하시는 건데 그걸 어떻게 다 기억을 하겠습니까? 정념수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생각이 난 것이 그 다양한 부처님 말씀도 또 5년, 10년, 몇십 년 되는 과정에서 쭉 부처님 가르침의 유행을 쭉 보니까 대개 네 가지 유행으로 나타난다. 개별 스토리, 개별 들은 이야기 하나를 다 기억할 수 없으니 제자들도 요령이 생긴 겁니다. 부처님 그 시기와 장소에 따라 다양한 설법할 내용들을 테마별로 분류해서 주제별로 분류해서 기억하면은 어떤 테마를 주제를 딱 떠올리면은 그 당시 그 이야기가 줄줄줄 이렇게 떠오르면서 그거를 또 음미하는 거예요.
그것이 고, 무상, 무아, 열반 이런 등등이라 이제 사념처, 남방불에서 말하는 사념처라고 했죠. 네 가지 염을 기억한다는 네 가지 큰 테마별로 네 가지를 기억해서 성찰하는 거예요. 몸은 부정하다. 부정한 것을, 부정한 설법을 참 많이 하셨으니까 부정과 관련해서 신부정이라고, 신시부정이라고. 또 무상에 대한 것을 쭉 살피라고, 또 무아에 대해서 살피라고, 법무아, 신무상, 신부정 이런 등등으로 열반을 살피고, 테마별로 사념처 뿐이겠습니까? 부처님 설법을 테마별로 니르바나면 니르바나, 목차 해탈이면 해탈, 다양한 주제별로 고, 지, 멸, 다양한 것을 주제별로 생각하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 사념처 수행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사념처 수행은 초기에는 이렇게 해서 스님들의 수행 방법으로 정념, 부처님의 설법을 가르침을 기억해서 하는 공부 방법이 바로 정념이었다. 그런데 그는 나중에 19세기 되면 약간 또 변화를 거칩니다. 우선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처님의 팔정도의 정념은 초창기에 소박한 기억할 거리로도 다양하고도 다양한 주제를 가진 테마를 가진 부처님의 설법 가르침의 내용으로서 정리돼서 제자들이 그것을 늘 기억해서 책이 없을 때 시절입니까? 그걸 다 이제 다 기억을 해서 이렇게 이제 공부하는 것이 정념 수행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부처님 가르침 주제별로 하는 사념처, 택념, 칠각지에도 택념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다 같은 이제 취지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기원 전후쯤 되면은 염불, 염법, 염성, 아미타경에도 그런 말이 나오죠. 불법성을 염한다든지, 법을 염한다, 법 속에는 여러 가지 테마가 이제 사념처 등의 많은 테마가 있듯이 부처님을 염한다는 수행이 많이 염불이라 그럽니다. 부처님은 십력, 사무애, 삼염주, 또 대자대비라는 이런 18, 18가지 부처님의 공덕 속에는 무상무아를 잘 이해하고 즐겁고 또 괴롭고 뭐 이런 분노 이런 것들을 어떻게 모든 걸 다스리면서 최종적으로는 그런 것이 자비로서 표현되는 부처님의 16가지 특성을 쭉 음미하는 과정에서 불교의 모든 테마와 주제를 다 기억해서 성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18불공법이라면은 부처님을 염한다 하는 속에서 이미 단순히 고타마 부처님 그분을 생각한다는 것이 아니라 염불한다 할 때는 불교에 관련된 다양한 주제들이 그 속에서 포함돼서 염불, 염법, 염성, 성가를 논해서 우리 유를 논하면서 화합을 생각하는 이것이 염성 아닙니까? 염불, 염법, 염성 지심을 일으키면서 수행한다. 염불이 이렇게 발달이 되면서 나중에는 18가지 28불공법이 있는 번거로우니까 이제 아미타불이라든지 이런 아미타가 뭐 보통 고유명사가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보통 명사라, 보통 명사. 순이라든지 철수라든지 구체적인 역사 언제 이런 게 아니고 광명, 광명이란 뜻이잖아. 아미타. 한없는 생명, 한없는 광명이란 이것이 사람 이름입니까? 이게 보통 명사지. 그것을 의인화해서 아미타를 부른다든지. 부처님을 명사화한 이름에는 바이로자나 비로자나 부처님도 대일 큰 광명이요 태양이라 불리는 광명이나 태양이란 이름의 부처님. 아미타. 한없는 광명, 한없는 생명이란 이름의 부처님. 약사, 여래광, 유리광불, 무슨 부처님 이름은 다 모두 광자가 그래. 광명, 광명, 지혜, 즉 연기성, 공성, 반야 이것을 지혜 광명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아미타 하면은 한없는 광명이나 한없는 생명성을 그 속에 담지하고 있는 보통 명사로서 그것을 염하는 것이 아미타불을 염한다, 염불한다, 이런 등등 아니겠습니까? 관심을 못하면 세상의 모든 중생들의 고통의 소리나 불행의 소리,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이거는 자비를 염하는 관찰을, 자비를 늘 생각하게 하는 하나의 보통 명사를 의인화해서 부르는 게 관세음보살이라 이런 거죠. 그래서 염불하고 하는 이런 것도 똑같은 정념으로부터 파생돼서 변용된 형태로서 똑같은 불교를 수행하고 실천하는 방편으로서 염불 수행도 똑같은 정념 수행의 한 일환이다. 사념처 등의 팔정도 정념도 그러하듯이 이렇게 오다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선입니다. 선. 선에서 이제 화두, 공안 이거 이야기한다 그랬죠? 화두. 화두가 뭐 한자가 이야기한다, 이야기하다라는 한자는 이야기하다 동사라 동사. 그런데 아마 송나라 때 당시 때는 당나라 때나 송나라 때쯤 되면은 이제 구어체, 대화체 어떤 언어가 많이 옵니다. 요즘은 구어체라 그러죠. 그래서 이 이야기하다는 화를 갖다가 명사화 시키려고 그러면은 앞에 머리 두 자를 붙이면 화두하면 그냥 이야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머리 두 자, 그 이야기하다라는 것을 명사화 시키기 위해서 머리 두 자를 붙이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이야기. 화두선 하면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선이 이야기선. 간화선 하면은 이야기를 잘 성찰해서 기억해서 기억으로 하면서 살피는 선이 간화선, 이렇게 초기에는 시작됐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간화선은 좀 더, 간화선은 여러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출발이 이렇게 됐다 이 뜻입니다. 첫 출발은 아까 이제 정념 수행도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됐듯이 해방 19세기 일때도 중국 사람들도 중국 사람이지만은 문자를 잘 몰랐다 그러잖아요. 우리 육조 스님도 처음에는 문자를 잘 몰라서 어떤 강사 스님이나 그런 경전하는 스님 물으니까 나는 글을 모르니까 뜻을 물어보면 내가 답해주겠다는 것이 육조 단경에 나오죠. 그 다양한 한자들 다 기억을 다 체계적으로 안 배우면 그런 또 생활 환경이 안 돼 모르는 사람이 많았던가 봐요. 그래서 중국에도 당나라 때, 그 앞 수나라 때, 수나라 때, 당나라 때 좀 할 때는 일반 대중들은 그렇게 뭐 한문을 많이 알아서 우리 인도까지 가서 많은 불교 전적을 가져서 뭐 법상, 뭐 유식, 뭐 대혜심일경, 유가사지를 그렇게 많이 번역을 했지만은 일반 대중들은 그것을 해독해서 그 뜻을 심오한 뜻을 이해할 만한 사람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글자 자체 문맹자가 많았다는데. 그래서 일반 대중들이 보다 쭉 선각자들이 쭉 대승경전도 읽어보고 율도 읽고 쭉 경전해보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의 요지를 좀 파악한 선각자 스님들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뭐 사성제, 팔전대, 12연기를 일일이 설명하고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결국 부처님의 하신 말씀은 지혜고 자비인데 지혜의 내용은 이 세상이 연기성이라는 것, 반야라는 것을 잘 이해하는 것이라 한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골치 아프게 말했었을까? 우리 성가구감에 보면은 부처님은 워낙 자세하게 막 이렇게 하셨으니까 활같이 이렇게 활을 이렇게 굽었으니까 활같이 말씀하시고, 조사 스님들은 참선하시는 선하시는 스님들은 선사 스님들은 활길처럼 탁 그냥 직선으로 바로 그냥 핵심만 짚어서 말하는 것이 선사들의 불교 가르침을 표현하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쭉 초기 불교도 대승불교도 쉬운 것만 아닙니다. 뭐 여래장계통, 뭐 아까 말한 반야계통의 경전, 화엄계통의 경전, 법화계통의 경전, 뭐 얼마나 많은지 뭐 그것을 제대로 그 내용을 잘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다 봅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을 두루두루 열람한 사람들은 그 내용을 핵심을 뚫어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거나 저렇게 표현하거나 일관된 부처님의 불교의 가장 에센스, 핵심 주제는 역시 연기성, 공성, 법성, 그것을 잘 통찰해서 불아님을 알고 그것을 본성을 꿰뚫어보는 이 안목을 반야라 그러거든. 그 반야를 잘 우리 해서 이 세상에 어떤 양태로서 생주이멸하고 성주괴공하고 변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다른 존재성과 서로 겹쳐 있고 연기적 관계에 있으면서 그것이 변화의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것이 허망하고 무상하고 환이고 그러면서도 일정 기간 잠정적 주체로서 유지되는 기간도 현실적으로 있지만 세세하게 좀 짜게 보면은 동일한 주체도 아니면서 또 연결되는 <clears throat> 개연성은 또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인생은 살면은 그 당시에는 한 60평생 좀 됐겠죠.
그때는 그 평균 연령이 50대가 많았답니다. 지금 60, 60, 60평생. 이 기간을 넘지 못하는 인생이 그렇게 살아생전에는 부귀영화라든지 행복을 추구하고 불행을 극복하고 아니면 뭐를 남을 해코지하고 온갖 삶을 살았지만은 늘 어릴 때부터 장성하면서 주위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고라든지 나이가 들어서 병들어서 또 여러 가지 현실적 조건에서 불행과 행복을 쭉 겪는 과정에서 대개 10살, 20살, 30살 하는 과정에서 인생이란 자연현상이란 매년을 사시사철 바뀌면서 어느 정도 무상과 변화를 다 알게 되지 않습니까? 남의 도움 없이 뱃속에서 10달간 도움 없이 장성에서 14살까지는 부모님의 보살핌 없이는 안 되고 사회라는 관계 속에서 조금도 떨어져 살 수 없는 모든 것을 다 알게 되죠. 이런 속에서 이 연기성을 잘 알고 반야를 잘 아는 일이 우리가 잘 알면 되지, 그것이 뭐 복잡하게 꼭 인도에서 파생된 인도의 그 용어들, 그것을 음역하거나 뜻으로 번역한 것을 또 우리가 기억해서 해야만이 이 사회 존재라든지 이 자연현상이라든지 이런 뭐 연기 이치를 우리가 변화하는 이치와 서로 관계성 이치를 척보하는 것이죠. 현대 자연과학이나 뭐 이런 물리학이나 화학이나 천문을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인도 그 당시 불교 용어를 안 하더라도 연기성과 이런 걸 변화성과 관계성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당나라 때쯤 보면은 선사들은 기존의 불교 용어라는 걸 주로 인도 때 산스크리트나 빨리어를 번역한 인도 음역이거나 그 자체 보면 중국에는 그 당시 그렇게 사고를 안 해봤으니 인도 사람처럼 철학적이고 추상적인 언어로 막 이렇게 안 했으니까 다 새로 번역해서 만드는 단어라. 우리는 뭐 캔이나 컵 이런 거는 번역 단어 그대로 쓰지만은 그 당시에는 뜻으로 번역하는 거 새롭게 단어를 만들어서 글자를 만들어서 기존에 있는 글자가 이런 것이다 하고 의미를 부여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오인이 뭐 12제, 18개 뭐 다양한 이런 게 또 어떤 거는 뭐 번역 그것도 참 이게 새로운 단어 만들기도 또 기존의 단어를 가지고 그것이다 연결하기도 어정쩡한 거는 음 그대로 쓰지 않습니까? 반자도 음역이죠. 보리 다 이렇게 해서 그냥 그런 그걸 써야만이 꼭 이 세상 이치를 알게 되느냐 이 말이죠. 그런데 싹 무시해버리고.